그러면은 이거 하고 나면은 머리 감고 나서 고데기 안 해도 돼요?
네.
저는 고데기 진짜 맨날 어딜 가든 고데기를 들고 다녀야 돼요.
해도 소용없잖아요, 이런 날씨는.
맞아요.
아.
하, 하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쫙 펴지는데 좀 돌아다니면 몇 분 있다 바로 이렇게 돼요.
네네네. 근데 고객님은 다른 분에 비해서 유지가 좀 짧아요.
아, 맞아요.
탈색을 워낙 많이 하셨던 모발이기 때문에 유지가 짧아서 무조건 두 번 정도는 플랜을 저랑 조금 지켜가지고 해주시면은 유지가 좀 길어져요.
음, 네.
한 달 안에 오셔야 돼요.
아, 네.
한 달 정도 다 돼갔을 때 유지가 좀 떨어진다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저 이제 알아서. 저는,
어, 어, 처음에는 원장님 오래 간다 했는데 이 정도인가 할 정도로 유지가 다른 사람에 비해서 조금 짧아요.
음,
그래서 느낌이 한 이십 일에서 한 한 달 정도 되면 처음에 받았던 그 느낌이 조금 덜 할 거예요.
덜 할 때쯤 와서 이제 하면 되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저희는 레시피를 워낙 이제 경험이 많다 보니까 고객님 정도는 한 달 안에 오셔가지고 타이트하게 딱 관리받는데 고객 입장에서는 이 정도도 나는 좋은데 할 때, 나빴을 때 오지 말고 좋았을 때 한 번 더 관리를 딱 받으면 처음보다는 만족감은 처음에는 워낙 손상도로 있다가 이러면 이 오는 게 만족감이 엄청 크거든요.
네. 아, 네.
근데 두 번째는 좋아진 상태에서 한 번 더 넣는 거기 때문에 결과에 대한 퀄리티는 별 차이 없지만 눈에 안 보이는 유지력이 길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음, 네.
이해되셨나요? 한 열 번 했죠? 탈색.
이번에요?
아니요. 계속 했잖아요.
그쵸. 맞아요.
아, 근데 엄청 건강한 머릿결로 태어난 모발이다.
저요.
이 정도 했는데 이렇게 은근히 강한 어 모발이야.
아, 맞아. 얇은데 은근히 또 잘 버틴대요, 미용실에서. 맞아, 그렇다고 했어요.
이런 머리 관리 잘하면 끝장나요.
아, 색깔은 이 네 가지에서 고를 수 있는 거예요?
네, 어. 음. 색깔은 저희가 염색이 아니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멜라닌을 채워넣어야 되거든요.
음,
멜라닌 색상이 무슨 색이에요, 원래?
몰라요.
올라오는 색이 무슨 색이에요?
검은색.
어, 검은색. 그게 복구를 하기 위해서는 이걸로 월, 원위치로 이게 싫어서 뺐잖아.
응.
독약으로 뺐잖아. 그럼 다시 어떻게? 이 색으로 채워넣어야 복구가 되는 거야. 이게 복구 전문점이잖아.
그럼 검은색 해야 돼요, 저?
검정색을 하면은 퀄리티가 제일 좋다.
저 검정색 하기 싫어요, 그래도.
그치만 고객님은 이 검정이 싫어서 색이라는 영양소를 짝짝짝짝짝짝짝 다 빼나가 영양실조로 만들어 놨거든요. 끝과 끝이잖아. 그죠?
네.
이렇게 가면은 퀄리티가 진짜 대박으로 잘 나와요. 유지도 길어지고.
아,
원래 본질로 돌아가는 게 복구거든요.
네.
색도 단백질도 다 빼난 머리 다시 채워놔야 되는데, 그럼 여기서 저랑 조율을 해야 돼요. 자, 이 정도로 선택을 했을 때 퀄리티가 요거보다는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안 좋죠.
어, 그거를 인식을 하고 시술을 받으시면 되세요.
자, 보면은 탈색을 진짜 진짜 많이 한 모발, 열 번 넘게 한 모발에다가 어, 고데기를 매일 사용하셔서 밑에 머리가 지금 절반 정도는 다 탄 머리인데요. 이렇게 탄 머리, 어, 복구가 어떻게 되는지, 어두운 색은 어, 싫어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브라운 톤으로 저희가 조절을 해서 얼룩 없이 처리를 해드릴 거고, 어, 전체적으로 손상이 탈색만으로도 이렇게 놓고 타버린다는 거 많이들 아시죠? 고데기 사용도 늘어나고 약간 녹은 모발에, 탈색 모발은 녹아져 있거든요. 그 녹은 모발이 아무리 잘 말려가지고 드라이를 매일마다 조심스럽게 한다 하여도 이렇게 모발이 타버립니다. 근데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어, 부모님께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는 모발. 모발은 얇지만 재질 자체가 굉장히, 모질이 굉장히 좋은 모발. 그래서 이렇게 견딜 수가 있는 거예요. 생각보다 많이 끊어짐이 없죠. 이 정도 했는데. 자, 잘 버티는 모발이니까 복구의 퀄리티도 잘 나오리라고 예상을 하고 작업시간 네 시간을 통해 가지고 저희가 머릿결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늘어나고 탈색 모발이기 때문에 가장 뭘 봐야 되냐면 내 머리가 일단 두꺼워졌는지 탄력이 있는지를 먼저 체크를 해야 돼요.
맞아요. 두꺼워졌어요. 되게 촘촘하게 뭔가 꽉 차 있는 느낌?
어. 느낌이 들어야 돼요.
응.
그게.
머리 결도 지금 <laughs> 너무 좋은.
단단하죠.
네.
하, 아무 때나 만져봐. 만져봐도 돼요. 아무 때나. 요렇게, 이렇게 확확 만져봐. 확인을 확확 해야지. 내 있는 데서 해야지. 아, 어때요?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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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요.
와우.
너무 다른데요?
어?
대박이다. 신기해.
볼륨감은.
네.
아, 다인 거 아니야. 이렇게 머리 감아보면 이거보다 조금 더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중간에 보이는 중간 체크이기 때문에. 매직했는데 볼륨감도 있죠.
네.
여신머리 됐죠. 이 머리가.
네. 제가 그냥 집에서 감아도 이렇게 된다는 거잖아요.
요렇게 바짝 말리면 요보다 조금 더 좋을 거예요. 왜냐면 트리트먼트 에센스도 안 했어요. 촬영한다고. 촬영이 기름기 보이고 이러면 안 되잖아. 가라면 또 댓글에 악성 댓글녀들이 저 기름 발라가지고 저렇게 반짝반짝 거리는 거야. <laughs> 얼마 또 그러게.
아, 너무.
그런 소리 듣기 싫어가지고 이렇게. 근데 오기 전에 인스타 봤어요?
네.
인스타 보고 믿어지던가요? 뭐 어떻든가요?
저 되게 엄청 찾아 유튜브도 있길래 유튜브 들어가서도 보고 막 이랬거든요.
아, 아,
그러니까 처음에 여기 이게 추천에 떠가지고 들어갔다가, 그러니까 요즘 제가 막 머릿결 이거 막 인스타로 막 제품을 엄청 많이 샀거든요.
음, 음,
그래서 떴나 봐요, 알고리즘에.
음, 음, 음.
그래가지고 들어가서 보는데 어 진짜 이게 이런 게 있나? 그러니까 복구 매직은 많이 들어봤는데 한 사람들이 거의 다 만족을 못 하더라고요.
그치. 못하고 실패하고.
응.
어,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이거는 보니까 좀 다르길래.
어.
아, 모든 원료가 천연입니다. 천연 원료를 사용을 하였고요. 첨단 이더블유 공법을 사용을 하여서 고농축 및 고기능성 원료와 결합을 잘 시키는 제품이고요. 사용 시 두피와 모발 그리고 모공의 불순물을 깨끗이 제거를 잘 해드리는 샴푸인데요. 모발과 두피를 건강하게 가꾸어주는, 어, 일석이조의 샴푸인데요. 시중에 나와 있는 두피 따로 모발 따로 이렇게 따로따로 쓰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세없결에서는 그런 불편한 점들과 또 여러 고객님들의 요청에 의해서 만들어진 샴푸이기 때문에 모발과 두피를 함께 케어할 수 있는 일석이조의 샴푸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탈모에 좋고요. 가늘어진 모발에 탄력을 줘서, 어, 굵게 형성을 시켜주는 샴푸이고요. 어, 그리고 문제성 두피들이 많죠. 어, 피지라든지 비듬이라든지 그리고 냄새라든지 지루성이라든지, 어, 이런 등등의 두피에 문제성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샴푸를 쓰게 되면은 일주일 내에 효과를 또 보신다라고들 평균적으로 말씀을 해주시는 이유가, 어, 빠른 시간 내에 두피에 침투력을 시키는 이제 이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어, 단시간에 쓰고 효과를 많이 보더라 해서, 어, 추천도 많이 받고 재구매율이 높은 상품입니다. 어, 저희 세없결에서 머릿결 복구를 하고 간 고객님들 같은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복구 후에도 유지력을 좀 더 향상시키는데 도움을 준다라고 해서 저희가 어, 비싼 돈 주고 복구를 했잖아요. 한 머릿결을 또 유지도 삼 개월이면 한 달이라도 좀 더 오랫동안 되도록 저희가 추천을 드리는 자신 있는 샴푸입니다. 자색 모발인데도 이렇게 완전 완벽하게, 와, 색깔하고 반복적으로 받으면 굳이 뭐 프레스 작업 안 해도 이렇게 다 아까 그 고객님처럼 다니실 수가 있어요.
아, 너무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죠?